안녕하세요, 지킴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설 챔피언 리뷰 배너로드의 셉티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셉티머스는 배너로드의 번개 속성의 모양인 전설 챔피언인데요. 우선 외관적인 모습을 잠깐 살펴보자면 많은 디테일 부분에서 정말 매력적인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슴 모양의 판금 디테일이라던가 앞부분 가리개라고 해야 되죠. 가리개 이런 사슬, 그 다음 벨트 디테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다음에 뒤에 이런 치마 문양까지 언뜻 보면 중세시대 기사단 같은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리뷰를 먼저 앞서 보시면 클랜 보스, 캠페인 장소, 아레나 공격, 거미소굴 등등 평균적으로 사 점 영의 스코어를 보유하고 있고 화염의 기사나 아레나 방어를 제외하곤 매우 높은 어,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 유물을 보시면 현재 여기선 공격 세트 두 개, 그 다음에 크리티컬 확률을 하나 추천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클랜, 클랜 보스나 혹은 클보라고 하죠. 클보나 던전에서 사용할 경우 흡혈 세트라던가 흡혈의 속도, 흡혈의 명중 세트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의 유물 세팅과 mastery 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의 유물 세팅은 현재 흡혈이랑 체력 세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총합을 보시면 크리티컬 확률은 백 퍼센트가 넘고 좀 조금 낮은 데미지죠. 조금 낮은 크리티컬 데미지와 명중은 상당히 높고 그 다음에 체력, 공격, 방어 등등 그다지 나쁘지 않지만 방어적인 부분에선 클랜 보스 사용하기 조금 어, 준수하지 못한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mastery를 보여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클랜 보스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전쟁의 신, 어, 체력에 대비해서 추가적인 딜을 주는 스킬이죠. 그 다음에 방어 부분에선 징벌과 그 다음에 억제 스킬을 마스터해서 어, 클랜 보스가 기절을 시전하던, 기절 혹은 스턴을 시전할 때 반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럼 저의 셉티머스로 던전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셉티머스는 캠페인에서 나름 준수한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우선 오라가 어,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어택 퍼센트를 이십삼 퍼센트 증가해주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매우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셉티머스는 평균적으로 삼십 초 내지 혹은 이십오 초 정도의 클리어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추가 턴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셉티머스의 일 스킬이 어, 몹을 죽였을 경우 셉티머스 자신에서 추가 턴을 발휘할, 추가 턴을 얻기 때문에 상당히 준수한 클리어 속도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삼십 초의 시간이 남았는데요. 그러면 클랜 보스에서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수로 극악 난이도 클랜을, 클랜 보스를 들어와서 더 높은 난이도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역할을 잠깐 보시면 어, 기절 해제로 스틸스컬, 그 다음에 독이랑 반각 약화로 드라코, 반격 방업으로 순교자, 공격 감소로 페이드마, 디버프 연장챔으로 셉티머스를 사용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디버프 숫자를 현재 보시면 운이 좋으면, 정말 운이 좋아야 돼요. 이 챔피언이 되게 확률이 낮기 때문에 이 자이언트 킬러라는 스킬 때문에 디버프 연장이 되는 거거든요. 확률이 낮기 때문에 되게 안 올라갈 때가 많아요. 네, 이렇게 안 올라갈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기절을 풀어주고요. 다시 한번 안 될 때가 되게 많, 오늘은 되게 안 되는 날이네요. 영상을 촬영할 때만 안 될 때가 많아서. 네, 방금 보셨죠? 방금 보셨다시피 숫자가 이에서 삼으로 늘어났거든요. 제가 알기엔. 버프 해제해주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셨죠? 사로 된 거. 이런 식으로 셉티머스를 디버프 연장챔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어, 일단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마지막에 셉티머스의 딜 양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드라콘을 작년에 전사한 상태이고요. 이제 한 삼십 초 있으면 다 슬슬 끝날 것 같습니다. 과연 셉티머스는 연장을 하지 못하는군요. 네, 어, 체면은 살렸네요. 한 번 연장하는 걸 보여주네요. 이게 가끔씩 보시면 이 빨간색 글씨로 딜량이 뜰 때가 있는데 이게 전쟁의 신이라는 mastery 때문에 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게 버그인 건지 의도된 건지 모르겠지만 간혹가다 셉티머스가 디버프를 두 턴 이상 연장할 때가 있어요. 그게 왜냐면 전쟁의 신도 카운트가 돼서 이게 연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보셨죠? 이런 식으로 카운트가 돼서 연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다른 디버프 연장챔인 워로드나 혹은 견고한 자에 비해선 그나마 나름 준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네, 다 누울 것 같네요. 어, 아무래도 포스 속성이다 보니까 이 번개 속성의 모양이 좀 잘 버텨주는 걸 보-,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네, 저 곧 있으면 셉티머스의 딜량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현재 보시면, 어, 순교자는 거의 스틸스크를 비교해서 반타작을 했고, 셉티머스는 그 세븐 밀리언 정도에 했네요. 그 다음에 드라코는 생각보다 드라코가 딜량이 많이 적었는데 아무래도 포스다 보니까 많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아레나 부분에서 셉티머스의 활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현재 메타에선 셉티머스는 아레나에서 많이 쓰이진 않아요. 하지만 혹시나 셉티머스를 쓰신다면 일단은 턴 부스터, 심판자 같은 혹은 약재상 같은 턴 부스터를 쓰시고, 그 다음에 드라코 같은 광역 반각, 혹시 드라코가 없으시면 황소 같은, 어, 광역 반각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런 황, 황소, 황소기사죠. 황소의 기사, 이름이 뭐죠? 황소기사인가? 이게 제가 영문 버전을 하다가 한국말에서 가끔 잊어먹었다 했는데, 사실 황소기사가 영어로, 영어 버전은 Stag Knight예요. Stag Knight가 솔직히 stag가 숫사슴이거든요. 근데 뿔도 이게 황소가 아닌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가끔씩은. 여튼 네, 이렇게 어, 투구 어쩌다 보니까 투구 삼 인방이 됐네요. 제가 이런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런 투구 낀 애들. 여튼 어, 아레나에서 보시면 <laughs> 현재 이렇게 판자 누님이 턴 부스터, 그 다음에 공업, 그 다음에 타워죠. 로시가드가 불사, 그 다음에 이걸로 사냥의 달인으로 공격력 감소 및 방역 감소. 이 상태에서 이 스킬을 쓰셔도 되는데 그러면 추가 턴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포스 속성인 이 셉티머스, 짝퉁 셉티머스를 죽이기 위해서 이렇게 추가 턴을 갖고, 그 다음에 아마 워로드는 좀 단단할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산타클로스 짝퉁을 죽이고, 그 다음에 워로드, 이런 식으로 셉티머스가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아무래도 제가 질 확률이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셉티머스는 아레나에서 안 쓰는 이유가 이 번개 속성이기 때문에 매직이나 이런 것들이 매우 취약해요. 거의 딜이 안 나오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아, 이런 걸로 보여드리면 참 좋은데, 어디 보자. 네, 포스가 많을수록 성능이 좋거든요. 어, 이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나쁘지 않겠는데, 다시 한번 심판자 누님으로 턴 부스터, 공업, 타워로 불사. 근데 영상이 딸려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셉티머스로 딜러를 사용할 땐 상대편이 포스일 경우가 매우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라마니, 그다음에 자르갈라가 포스이기 때문에 한번 셉티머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타워를 빠, 빼고 토르미를 넣어 볼게요. 왜냐면 시라만이랑 이런 게 저보다 빠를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마. 네, 다시 심판자로 부스트, 황소로 반각, 공각, 그 다음에 토르미로 도발. 이 상태에서 셉티머스 일 스킬을 사용하여 한 명 한 명씩 처리가 가능합니다. 네, 이제는 거의 제가 질 수가 없는 상태가 왔기 때문에 자동으로 넘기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레나까지 끝이 났고요. 다른 던전에 같은 경우는 어, 거미에서는 나름 사용이 가능한데 아무래도 같은 이런 번개 속성이다 보니까 거미에서는 매우 준수한 성능을 또 보여줍니다. 아래랑 비슷하게 이번엔 드라코를 사용해서 전체 반각, 공각, 그리고 로얄가드, 나중에 추후에 제가 리뷰할 챔피언 중 하나인데요. 로얄가드의 이 스킬인 급습으로 전체 공격, 급습으로 전체 공격, 그리고 마지막 신성의 검으로 거미 어미를 본체를 떨어주고요. 마지막에 콜드하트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제가 말을 하지 않았고 했으면 아마 최고 기록 보시다시피 십오 초 기록이 저는 나오고요.
아무래도 셉티머스는 다른 던전에서도 일반 포션 던전은 어, 매직 속성을 조-, 제외하고는 사용이 준수하게 가능하고요. 미노타우로스라던가 어, 아골, 그리고 거미에서도 사용이 매우 좋고요. 거의 콜드하트랑 비슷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저 같은 경우는 화염의 기사단이라던가 드래곤에서는 사용을 거의 안 하는데, 아시다시피 속성은 좋은데 화염의 기사단은 셉티머스가 스킬이 일 타이기 때문에 매우 효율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드래곤 같은 경우는 어, 이십 스테이지를 제외하고는 괜찮은데 아무래도 이십 스테이지에서 많이 어, 파밍을 하시니까 역상성이기 때문에 딜량이 안 나와서 좀 준수하지 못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까지 셉티머스의 리뷰를 저희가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전설을 챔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